오늘 잘 먹는다 너?
맛있어.
맛있다고? 이 맛에 참 힘들어도 하나보다. 언박싱은 다음에. 오, 손 시려. 와, 엄청 차갑다. 와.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이거를 <clears throat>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핏물도 좀 빠진 것 같고, 반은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이제 반죽 옷을 입힐 거기 때문에 보자. 추 한 컵을 넣어줘서 반 컵 정도 더. 오, 닭다리. 자, 이제 이러면 끝. 튀김가루 따로 준비하고요. 자, 잘 반죽이 된 걸 묻혀서 퐁당. 오, 비주얼 올라왔죠? 나쁜 예, 좋은 예, 나쁜 예. 자, 이제 파채 소스를 만들어야죠. 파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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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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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. 새콤한 레몬, 레몬, 레몬. 맛을 상상하면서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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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아빠처럼 꿀꿀. 그 꿀을 듬뿍. 오. 여기에 물 한 컵. 자, 자, 준비됐으면 아이고, 또 쉐케 쉐케 낭패가 아니다. 쉐케. 짜잔, 양념 완성. 튀김 에이에스엠알. 튀김 에이에스엠알. 이제 다 튀겨진 것 같아요. 이제 다 튀겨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봐.
먹어. 음.
잘 익었나 봐봐.
아유. 음.
잘 익었어?
응. 와,
원래는 소스에 버무려 주려고 그랬는데.
아, 맞아.
원래는 소스에 버무려 주려고 했는데. 어때? 잘 어울려?
음.
좋아?
음.